선생님, 여기가 손검 맛집이라 들었습니다. 혹시 속성 손검 제작 무기도 좋나요?
어... 속성 손검은 지금 손검 자체가 속성 value가 그렇게 높은 무기가 아니라서 깡공 쪽이 훨씬 괜찮고요. 지금 속성 value 좋은 무기가 활도 지금 속성 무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라 물리 용화살이 제일 세고 쌍검 정도인데, 그래서 속성 손검 만들 때도 보통 기본 공격력을 더 많이 쓰는 추세이긴 한 것 같더라고요. 지금 속성 쓰려면은 불손검 들고 고어마가라 잡는 정도? 그 정도? 라비, 라바라바리나 무기 써도 돼. 그거 괜찮아요. 진짜 좋아요. 아티어 마비가 종결이라도 마비 수치가 낮아가지고 결국 이제 파티할 때는 라바나바리나도 괜찮아. 결국 근데 삼슬로 세 개라서 이게 그 수세장인이랑 여기에 초심 받고 달주 달리에 쓰는 이게 제일 낫긴 해. 이게 제일 이게 베스트야. 그리고 그 알슈 잡을 때 용속 무기 안 좋습니다. 알슈베르도 무기가 구리다는 게 아니라 알슈베르도 잡을 때 쓰는 속성 무기라시고 용속 쓰는 게 이게 구려요. 약점이랍시고 내성이 육질이 오밖에 안 돼요. 팔이 약점이거든? 근데 팔 빨개지면은 홍실 영이야.
예전에는 파티할 때는 손검이 supporting 세팅도 은근 수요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그 시간에 딜 넣는 게 빠름 이러고 넘어가더라.
맞아. 지금은 존나 세.
인식 개선 진짜 잘됐다 싶음.
근데 필요하면 서포트 해주는 거고. 서포트 세팅도 하나 만들어 놓긴 했어.
와일즈 뉴비 건랜스로 시작하는데 재밌으면 괜찮은 거죠.
데미지 방땡이에요. 건레스 심지어 좋아요 지금. 지금은 솔직히 말하면은 다 좋은데 다 좋음에 이 다에 못 들어가는 게 해머야. 세상에 나쁜 무기는 없다 해머.
일 몬헌의 이인콜인 무기는 삼 없습니다.
응.
사 소리 안 나는 피리.
<laughs> 이번 작 해모 라보가 약한 편이긴 하대. 뭐 그런 얘긴 들었어. 나는 근데 총기는 거의 안 써봐가지고 원거리 거의 안 써봐가지고.
그러니까 해머가 잼마가 쓰는 도구 맞.
라이즈 라보 쓴 거는 나루와 십 년이 무슨 몬스터가 따위로 생겨가지고 대가리 여기 있는데 내가 이 새끼 어떻게 때려. 여기 여기 때리라는데 칼 난다 이거. 그래서 라보로 그냥 쏴버렸어. 여기 존나 갈겼지 이거. 손검도 내가 라이즈 손검 접은 이유가 버튼을 이거밖에 안 눌러. 해본 사람 알 거임. <laughs> 진짜 이거밖에 안 누름. 이때는 가드배기도 구려가지고 이것도 가드배기 카운터 나면은 저거 되긴 했는데 그 저거 뭐지 그 저스트러쉬로 파생되긴 했는데 뭐 이거 가드 성능 안 찍으면 밀려가지고 발동도 안 되고 결국 승용 싸게 플러스 러쉬 운영 망함.
근데 태도는 재미가 없는 거임.
아니요, 태도 재밌어요.
태도 쓴다는 사람 거의 못 본 것 같음.
이번 작 태도가 좀 재미가 없어지긴 했어 근데. 그러니까 정확히는 간지가 사라짐. 간지를 버리고 딜을 챙겼어. 지금 보는 맛 있는 거는 솔직히 대검이 제일 보는 맛 있다고 생각하는 게, 걔는 그 이번에 시스템을 잘 받아가지고 간 저거 뭐지? 상쇄도 있고 저스트가드도 있고 하니까 해머가 난 이거 이거 진짜 이해 안 되는 거 중 하나인데, 야 왜 왜 해머는 상쇄한 다음에 대시가 없어? 해머 상쇄 때리면은 상쇄 딱 때리고 이러고 이러고 지가 기어가야 돼 맞추려고. 아니 해머 존나 웃긴 게 상쇄를 딱 때려. 그러면은 머리까지 걸어가는 동안 스타가 차가지고 혼신이 켜진다니까?
대검 나가치 유일하게 상태도 있고 저스트가드 힘싸움.
이게 맞아? 연계가 말이 안 돼. 아니 심지어 그 날아가는 모션이 예전에 없던 것도 아니야. 우리 왜 아본 때 클러치 클로 날아가는 롤링 해머 존나 재밌었잖아. 왜 그거 그런 거 다 지워버리는 거야 왜? 난이도 엄청 내려가긴 했지. 특히 한손검이 진짜 난이도가 그니까 약간 고점 고점을 딸려면 난이도 높여야 되는 약간 이런 느낌의 무기였는데 지금 거의 거의 이런 무기임 지금.
밥 먹을래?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아, 먹는다고? 그래 먹고 다시 와.
원래 뭐 원래 원래 손검 이쯤이었는데 내가 생각한 손검 위치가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건데. 그렇다고 내가 난이도 높여서 플레이해도 별로 안 세죠? 이 정도. 애초에 저점이 존나 높아. 물론 최고점으로 본다 그러면 나는 월아본 때 손검이 제일 세다 싶었어. 지금도 그래. 그건. 그 러시의 배율은 따라올 수가 없어. 알랍 손검 존나 셌는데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한 똥몬창 모드 와일드 하드 플러스 생명력 삼십 퍼센트 추가 삼 초 저항 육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더 빠른 모션 귀찮은 듯
아, 저런 거 있더라. <laughs> 맞아. 저거 키고 아저씨 잡아볼까?
어이,
왔어?
최강.
<laughs> 니가 더 던져야.
<laughs>
가루크 밥 주고 왔어?
예.
우리 막 저거 멍멍이 밥을 마키가 주나 안 주네 이랬는데.
아, 정말 영약한 놈이야, 우리 가루크. 얘가 좋아하는 간식이 있단 말이야?
어어.
그래서 사료를 안 먹어.
<laughs> 미친.
그래갖고 사료를 좀 먹으면은 간식 하나를 주고, 사료를 먹으면 간식 하나를 주고 이렇게 하거든. 내가 손에 간식을 들고 대기를 타면은 얘가 밥그릇에 고개 쳐박고 먹는단 말이야.
음.
근데 양이 안 주는 거야.
<laughs> 먹는 척 하는 거야? 간식 달라고?
뭐지? 이러고 가까이 가서 봤는데 혀로 옆으로 밀어내면서 먹는 척하고 있어.
<laughs> 미친.
아니 양이 아예 안 줄어 진짜로. 와 아니 야 간식 쌀먹은 진짜 놀랐다니까?
야 머리가 좋네.
그러니까.
통깡이 언제 오냐? 이 똥몬창들 싹 잡아다가 던져다오.
<laughs> 통깡이 멍멍이 밥 주고 바로 온댔는데 아직 기다려달래. 얘 혹시 용, 얘 멍멍이 밥 주려고 지금 뭐 고령 잡으러 갔니?
또 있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근데? 날고기 모자랐나? 막, 저, 멍멍이 밥 마키가 해주나? 걔, 걔는 밥 안 줄 수도 있어. 개밥도 안 주네 이제.